오늘은 대연푸르지오 55평 복층 구조로 먼저 거실, 주방을 만나볼게요. 현관은 주백색 조명을 사용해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고 몰딩이 없는 신발장은 깔끔한 인상을 만들어주었고 가벼운 느낌의 중문으로 심플 모던한 스타일로 마무리했답니다. 벽과 바닥 타일 마감을 해주며 도어를 다른 바깥 방향으로 설치해 라인이 직선으로 곧게 뻗어지도록 했어요. 전체적으로 은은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가 갖춰졌어요. 모든 방문은 헤더 부분을 철거해 공간이 더 높아 보이고 세련되어 보였답니다. 간접 조명만 켜준 모습의 거실 분위기가 또 달라지네요. 주방은 구조를 바꾸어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했어요. 대면형으로 변화를 주며 역시나 몰딩 없는 도어는 비율을 통일감 있게 구성해 더욱 깔끔해진 모습이었어요. 액세서리 하나에도 신중을 가해준 대연푸르지오 다음 2탄을 기대해주세요.